이만. 이만. 만이야. 대답해봐. 만이야. 만이야. 이만. 야옹하네? 만이야. 이만. 만이야. 만이야. <laughs> 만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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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답을 안 해. 만이야. 엄마 싫어? 우리 만이 싫어.
뭐 찍으라 그랬잖아요.
만이야. 뒤집어 주세요.
다른 거 있으면 갈아주면 좋겠다.
줘야 되는데 그냥 깔아놔. 들어.
음.
괜찮아, 만이? 여기 보인다. 아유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아이고, 아픈가 봐. 아직도 안 나와서 어떡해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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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상처나. 빨리 일어나.
에헤이. 알았어, 알았어.
아, 어떻게 또 피났어.
음.
아유, 어떡해. 괜히 피났어. 어떡해. 괜히 들었나 봐. 어머, 포비돈 좀.
수술하셨네.
아이고, 저 다리 어떡하냐.
지금 움츠리고 있어, 아프니까.
그게 뭐야?
어? 다리 관절이 이 안에 들어갔다고.
안 빼는 거야, 지금?
응.
어이.
아이, 아파. 아유, 아파 죽겠네. 아이고.
살이 쪽 빠졌네, 이거.
그치, 지금 한 달 있었어.
아이고, 어떡해, 저거.
이쪽 다리가 저기 부러진 다리예요? 아니면 뭐야? 근데 이쪽 다리는 왜 이렇게 많이 잘랐어? 응?
골절된데 뼈가 나왔던데 거기는.
그게 짧은 거야?
응.
저쪽도 저렇게 많이 저렇게 썩었었어. 저거는 그쪽은 밑에 발가락만 썩었지 않았었어?
결국 그냥 한 바지를 놔뒀는데 자꾸 들이대고 욕창이 생기니까 마저 잘라낸 거야. 결국엔 집 방 안에서 키워야 된다는 얘기야. 푹신푹신한 데서. 여기도 막 디딜라고 그러니까. 아니야. 상처가 안 물기 전에는 바깥으로 못 나가겠다.
그럼 1, 2년인데.
만이야.